괜찮아? 자, 여러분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상 여러분한테 꼭 풀어주고 싶었던 문제 중 하나예요. 왜냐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약간 요즘 이런 식으로 나와. 그게 뭐냐면 잠깐만 집중해봐. 원래 같은 경우는 이게 S세타, 아 미안, ST, 그 다음 TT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ST분의 TT, ST분의 TT. 예전 같은 경우는 ST 따로, 그 다음 TT가 따로 이렇게 주어졌어요. 근데 요즘은 어떤 형식으로 많이 나오냐면 이과생 같은 경우는 이제 미적분에서의 도형과 극한 파트, 아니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에서 비정형화된 식으로 나와. 다시 말하면 예를 들어 S, 그때는 물론 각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S 세타 마이너스 T 세타와 같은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예전에 기존에 S 세타 따로 구해, 그냥 T 세타 따로 구해, 이게 기조였으면 이젠 아니야. 어떤 거야? 실제로 얘를 통째로 구하거나 하는 식으로 문제를 풀게 됩니다. 근데 이 문제를 실제로 풀다 보면 잘 봐봐. 지금 여기서 OAB가 바로 S 세타, 그 다음에 PBA가 TT, 아 미안, ST였죠? 그 다음 TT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넓이 얘기하는 거지. 맞아요. 여기서 제일 먼저 내가 하고 싶었던 건 아마 이걸 거야. 우리가 원에서 두 개가 뭐야? 접하잖아요. 그럼 원의 중심에서 선을 그으면 뭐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어때? 합동. 그 다음에 그림이 조금 그렇지만 얘가 어때? 수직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또 두 번째, 원과 접선을 보면 닥치고 가야 돼. 뭘요? 원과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했을 때 수선의 반례면 얘가 수직이다. 이거는 무조건 일단 가고 시작해야죠. 괜찮습니까? 그리고 나 이 점을 M값이라고 할까? M? M값이라고 할까요? 근데 이제 그 상태로 보는 거야. 아, 이거 봐라. 이거 되게 재밌네. 왜요? 왜냐고 한다면, 야, OAB, OAB라고 했을 때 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넓이로 본다면 AB에다가 이게 바로 뭐야? 밑변, 이게 높이잖아요. 수직이니까. 그죠? 얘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아, 곱하기 OM과 같네 라고 쓸 수 있겠죠. TT도 마찬가지. TT를 얘기하라고 한다면, 아, 2분의 1 곱하기 또 뭐야? AB 곱하기 뭐야? MP와 같네요 라고 쓸 수 있겠지. 근데 우리 뭐 할 거야? S세타분의, 아, ST분의 TT지. ST분의 TT지. 그 말은 뭐야? 이거, 아, 여기 위에다 다시 쓸걸. 삼각형 PBA다 라고 했을 때 T가 되는 거고, 그때 2분의 1 곱하기 AB에다가 뭐라고? 곱하기 MP. 뭐라고? 곱하기 MP라고 한다면, 이거 지울게요. 나 어차피 ST분의 TT다 라고 했을 때 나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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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이니까 결국 OM분의 MP예요. 물론 이렇게 봐도 돼. 어떤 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지금 합동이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도 지금 합동이지. 근데 그러면 결국에 이 삼각형에서 바라본다면 이거 높이인 거 맞잖아. 수직이니까. 그럼 결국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높이는 똑같고 2분의 1 똑같으면 이거 대 이거겠네? 이렇게 가도 좋다고요. 지금 중요한 건 뭐야? 우리가 실제로 얘를 다 구해서 AB 값도 구하고 그게 아니라 분수꼴이라면 뭐 할 수 있어? 얘를 약분해가지고 어떤 비율 자체만 구해서 끝낼 수가 있다고. 그때 뺄 때도 마찬가지야. 빼는 것도 요즘은 다 같이 구하는 게 아니라 통째에서 얘를 빼는 식으로 이 전체를 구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요즘 수능 트렌드, 모의고사 트렌드예요. 그럼 내가 나중에 그 문제들 갖다가 따로 또 여러분들 특강 할 거야. 나중에 여러분들 그 수능 보기 전에 고3 때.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나 이제 OM과 MP와 MP 대 MP 대 뭐라고? OM 값 지금 구해야 되네? 라는 생각이 지금 드는 거죠. OM 값 뭐 좋아. 근데 MP가 뭐야? MP 지금 이 길이잖아. 잠깐만. 나 그럼 이거 대신에 OM에 대해서 OP를 구하고 거기서 OM을 빼면 좀 더 예쁘지 않을까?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MP라며. MP는 OP에서 OM을 빼는 거잖아. 그죠? 그 말은 얘 뭐야? 1 마이너스, 아니 다시 OP분의 OM, OM분의 얼마? OP를 처리하고 빼기 1 처리할 수 있겠죠. 아, 그럼 이제 OM과 OP 구해야 된다. 아, 뭐라고? OM과 OP를 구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보였어? 이게 보였으면 되게 편한데 안 보이면 이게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말? 야, 얘가 수직이면 지금 이것도 수직이잖아. 그지? 자, 이 삼각형 볼게. 얘도 지금 수직인 거 맞죠? 이 삼각형하고요, 이 삼각형하고 닮았다? 그리고 여러분 내가 이거 해놓으라 그랬지. 어떤 거요? 만약 수직, 얘가 동그라미다 라고 하면 지금 여기 X라고 한번 표현해볼게. 그럼 동그라미하고 X 하면 몇 도? 90도 맞지? 제발 다른 문자로서 이렇게 표현해달라고 했습니다. 큰 삼각형에서 바라본다면 이거 90도라며. 얘가 동그라미, 이거 뭐야? X잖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 삼각형에서 바라본다고 해도 직각 X? 그럼 얘가 동그라미가 되겠네? 세 개 삼각형이 전부 다 닮았죠. 맞습니까? 근데 이게 왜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원에서 얘기했을 때 원 얼마야? 원의 반지름 지금 2인 원이니까 지금 얘가 2인 거 맞지? 이것도 2인 거 맞죠? 맞습니까? 지금 여기서 최대한 지금 많이 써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얘 갖다가 비례식을 세운다? 나 OM하고 OP에 대해서 다시 OM 어디 있어? OM 여기 있어. OP 어디 있어? OP 여기 있네. 아, 미안. OP? OP에서 OM. OM 뺀 거죠. 맞습니까? 아. 그럼 얘가 MP죠? 미안. 다시. 아, MP를 이렇게 표현했구나. 아, 맞네요. OP. 자, OM하고 얘에서 뭐라고? OP를 지금 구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구하지? 어떻게 구할 거냐면, 나 닮음을 좀 이용하려고 하거든? 닮음 이용한다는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 방향이 중요해요. 처음에 동그라미 X로 했으면은, 뭐 이 삼각형이다 한다면, 동그라미 X, 이런 식으로 지금 얘를 표현해야 되는 거야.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지금 표현 안 한 거 있는지 한번 좀 볼게요. 여기서 2 썼고요. 2 썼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하나만 더 갑시다. 지금 내가 표현 안 한 거 좀, 아, P점이 있네. 아, 깜짝이야. 그러니까 내가 깜짝 놀랐지. T, T, T제곱 마이너스 4였습니까? 아, 되게 놀랬다. <laughs> 아, 되게 놀랬네요. 아씨, 다시. OP는 껌이야, 껌. 왜? 두 점 사이 거리만 그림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이건 껌이에요. 근데 우리 뭐 구해야 돼? OM 값을 구해야 돼. 아, 이거 구해야 되네. 아, 이거 어떻게 구하지? 어떻게 구하지라고 이렇게 봤을 때, 야, 이게 보이네. 뭘요? 야, 일단 잠깐만. 집중해봐. 이 점에 지금 좌표 알고 있죠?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이 길이 나오지. 그 다음에 이거 어때? 수직인 거 맞죠? 이거 2인 거 나오니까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지금 이거 나오죠. 맞습니까? 일단 알고 있는지부터 체크하는 거야. 다시. 두 점 사이 거리 이용하면 지금 이 길이 알아요. 큰 삼각형에서 어차피 이 큰 삼각형이나 얘나 어차피 닮았잖아. 어차피 t에 관해서 지금 표현할 거라며. 일단은 근데 여기가 직각이니 얘에서 이 두 점 사이 거리 알고 이거 반지름에서 2인 거 알고 그럼 피타고라스에서 일단 얘 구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들고 시작할 거라고. 돼요? 그럼 그 상태에서 아, 나 OP는 얘는 구했어. 오케이. 나 OM 값만 구해야 돼. 근데 OM 값도 사실상 그래요. 갑시다. 간다는 게 뭐냐면, 자, 나 OM 값과 OP의 관계를 구해야 되는데, 아씨, 그래, 해? 해야겠지? 응, 하자. 그럼 다시 동그라미 X로 볼게요. 동그라미 X가 얼마야? 2죠. 지금 이 작은 삼각형 한번 바라보고 있는 거야. 작은 삼각형을 바라본다면 2 대 OM은, 자, 동그라미 X, 동그라미 X 할까요? 동그라미 X, 여기서의 동그라미 X, 동그라미 X, 큰 삼각형에서 바라본다면 이 길이가 되겠네. 맞아? OP 대 OP 대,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OM 값을 얘기하면 OM 값은 동그라미 직각. 뭐라고? 동그라미 직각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이 큰 삼각형 동그라미 직각 어디 있어요? 동그라미, 다시 여기 동그라미 직각 여기 되겠네요. 아, 우와. 뭐라고? 동그라미 직각 AM입니까? 다시 OP 얘기했을 때, 아, 큰 걸로 봤구나. 큰 걸로 봤을 때 OP야. 그래서 동그라미 직각이니까 동그라미 직각은 또 마찬가지 2가 되는 거죠. 따라옵니까? 그럼 4배에 대해서 얘가 뭐야? OM 곱하기 OP하고 똑같겠네요. 뭐에 대해서 아까? OM에 대해서 아까? OM? 좋아요. OM은 OP로 하자. OP는 OM 분의 얼마예요? 4하고 똑같겠네요. 아, OP로 하는 게 낫겠다. 아, OM 값은 OP 분의 4로 쓸 수 있겠죠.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했어요? 왜 이렇게 했냐면 여기 대입하면, 대입하니까 4분의 OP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맞지?
이거 왜 좋아요? 왜긴? OP는 두 점 사이 거리잖아요. 풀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지금 얘가 닮음이 보이면은 조금 더 빠르게 풀 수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직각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너무 많잖아. 그때는 항상 뭐 해야 돼? 의심해봐야지. 어? 닮은 거 아닐까? 그 닮음을 보는 가장 기본이 뭐야? 동그라미나 직각, 그 다음에 X로 표현해가지고 이거 해야지 최대한 안 헷갈리겠죠. 어렵나? 어려운데? 왜 못 풀었어? 됐습니까? 일단 정지.